안녕하세요, 정스테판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지금도 실시간이고요. 자, 오늘은 새로운 게임을 한번, 새로운 게임이래. 오늘은 로블록스, 오랜만에 로블록스 하죠? 맨날 카트라이더 무한의 계단만 하고 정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할 거냐? 방탈출. 이거 뭐 한 적 없는데, 근데 그래도 기록돼 있는데, 제가 이걸 좀 잘 못해갖고 그냥 나갔어요. 자, 다시 한 번만 도전하겠습니다. 뭐야, 이 사람. 먹을. 아, 이거 버그, 그냥 단체로 버그하고 있구나. 나갔다 들어와야겠다. 그냥 비공개 서버를 만들까? 무료인가? 아, 50 로벅스? 잠깐만, 내가 몇 로벅스 있지? 야, 난 1로벅스밖에 없는데? 아, 망했네. 자, 그냥 반문하자. 아, 렉도 어차피 나오고. 아, 또 버그 걸리지 않겠지? 와, 드디어. 쿠키를 오. 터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초록색이 뭐지? 3, 이거, 요게 세 번. 아, 아, 모르겠다. 3, 2, 3, 2, 4, 3, 2, 4, 4, 2, 4. 3, 2, 4, 오케이. 잠깐만. 다리가 수, 다리수. 그냥 보지 않을까요? 1, 3, 4, 5, 6, 8, 9, 10, 11, 1, 2, 3, 4, 5, 6. 아니다. 1, 2, 3, 4. 4, 3, 4, 3, 6, 4, 3, 6, 4, 3. 에? 아니에요? 이거 아니라고요? 맞는데? 4, 3, 6 맞는데? 4, 3, 6. 4, 3, 6. 아, 잠깐만. 다리수. 그다음 3, 4, 5. 야, 잠깐만. 1, 2, 3, 4, 5. 아, 이거 몰라. 제발 열쇠로 되라. 에이, 안 되네. 관전? 뭐야. 야, 이 사람이야, 이 사람아. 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그래, 문 열어줄게, 그냥.
에라이 모르겠다. 여긴데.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 정답은 댓글에서 알려주세요. 어? 그거 알려준대? 파란색? 혹시나 초록색 필요하지 않을까? 초록색 필요하지 않을까? 아, 초록색 필요한데 아마도. 복수는 너야. 내가 복수를 찜했다. 잠깐, 근데 잠깐만. 이거지. 근데 어떻게 도망치라고? 우리 뭐 어떻게 도망치라고? 이것도 안 해. 아, 나 피가 없다. 안돼. 잠깐 리스폰 안에. 아, 네네. 제가 오늘은 바로 뛰어가겠습니다. 이 사람 너가 복수하는 거야. 잠깐만. 아니야. 간장 취소. 오늘 바로 가야지. 피가 반칸이어도 그래도 가자. 근데 뭐지? 보라색 열쇠를 탈출하세요. 일단 초록색 키는 얻었네. 보라색 키? 오, 나이스. 초록색 키? 오. 계단 타고 가야 되나요? 4, 5, 6, 7, 4, 5, 6, 7, 4, 5, 4, 5, 6, 7, 4, 5, 6, 7. 아, 후, 관심이 살았고요. 관심이 살았는데요, 지금. 와, 저 죽는 줄. 야, 이거. 잠깐만. 저 밑에 저 바닥 아니라 그냥 물이 아니라 그냥 어몽어스 그 죽을 때 그 용암 아닌가요? 그냥? 그 용암인데? 거의 용암급이야. 그 어몽어스. 아니야, 나 잠깐만. 내가 얻어야 돼? 아, 알겠어. 내가 얻을. 아! 아니, 얻었으면 왜 죽어? 아니, 얻었으면 왜 죽어? 아니, 또 가야 되잖아. 아니, 진짜 이런 나쁜 놈이 다 있나? 제작자 누구세요? 누구 왔다, 누구 왔다, 누구 왔다, 누구 왔다. 아니, 잠깐, 아니, 잠깐만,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안 돼! 안 돼! 야, 빨간색 피 두고 빨리 문 열어. 야! 어쩔 수 없이 저가 열겠습니다. 사람도 없고. 야, 같이 가면 진짜 꿀팁인데. 뛰어. 오케이. 그리고, 오케이. 이릇. 이릇. 잘 가. 아! 아, 두 칸 남았었는데. 아, 다시 해야겠습니다. 너, 왜 쉬운 걸 내가 못할까, 도대체. 아, 이번에 실패하지 않고 가겠습니다. 뭔가 어두워지기 시작한 느낌이 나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너나 죽어라, 삐. 내가 갑니다. 키키키키. 아, 잠깐만, 설마 이거는 요즘 이게 유행한다는. 여기서 잘 찾아봐야 돼요. 7057 7057 뭐죠? 7057? 7057 7057 7057 7057이라 갔었죠? 7057은 여기 있고, 7057. 여기 7057. 나랑 같이 가. 1, 3, 잠깐만. 6년만 바로 갑니다, 그냥. 그냥 숫자 세기 싫어요. 오케이, 바로 가고. 미끄럼틀 찾아라고요? 뭐야, 여기? 어잉? 그냥 연애요? 예, 자. 어서 탈출. 뭐지? 엉기정 뭐 어찌라고. 오, 빨리 들어가. 오. 아, 잠깐, 이 사람이 지금 전답 보고 하는 거야? 아니면 그냥 뭐 하는 거야? 뭐라? 뭐라 아닐까요? 에, 나랑 같이 가자. 예. 나 진짜 같이 가네. 와우. 오늘도 실시간 방송을 위해 달립니다. 뭐, 삐. 저 뭐야? 저 같은 뭐야? 야, 잠깐 왜 버려져 있어? 야, 최고 단계로 가자. 야, 친구야, 최고 단계로 가자. 오, 잠깐만, 잠깐만. 어쩌?
절대 막. 아니, 나 이거 못하는데. 아이씨. 아, 렉 걸려. 아니, 이거 나 다시 해야 되잖아. 야, 다시 나랑 같이 가자. 야, 제발. 오케이. 오케이. 아니, 잠깐만, 이씨. 엘바? 삐. 엘바 아닐까요? <laughs> 오케이, 가, 가, 그냥 가, 그냥 가. 고! 따따따따따따따따. 잠깐만요. 야, 저리 치워. 아, 그냥 어쩔 수 없이 걸어서 갑니다. 다 오면은 제가 다시 영상을 키겠습니다. 자, 다시 왔고요. 이제 리스폰 꼭 해야지. 리스폰 꼭 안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잠깐 렉 걸리다고. 아니. 저 밟고 가. 아니, 야, 잠깐만, 야, 보막이 사라지면은 그때, 아, 그때 지네를 밟으면 안 되군요. 야, 드디어! 아니! 어디서. 잠깐만. 그렇게 말입니다. 근데 여기서 하면 되지 않을까? 아, 완전히 뛰어졌고, 이거 절대 맞고. 야, 알겠어. 피해. 뭐야. 줄어드는 벽을 지나가야 돼. 줄어드는 벽을. 아니, 안 돼. 줄어드는 벽을 피해야 돼. 아니, 잠깐 리스폰 했지 않아요? 아까 전에? 아까 리스폰 했는데. 근데 왜 이거 왜 거꾸로 돼 있지? 아, 잠깐 왜 거꾸로 해? 야, 야, 야. 야, 말 좀 들어봐라. 내 얘기 좀 들어볼래? 아니, 어떻게 잠깐만. 몰랐군요. 죄송합니다. 삐. 어떤 사람이 이거 문 열어주겠죠?
저기요, 저 문 열어! 문 열어 주시지요. 구분이 안 되는데. 나랑 같이 가자. 나랑 같이 가자. 자. 아, 잠깐만. 거의 다 썼는데, 거의. 자, 여기, 근데 말이다, 여기 왜 길이 안 보이나? 아, 왜 길이 보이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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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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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언제까지 여기 있어야 되지? 자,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오늘도 실시간. 지금도 실시간입니다. 아, 제발, 이거 언제 끝나냐? 이거 한 2단계 끝나고 제가 그냥 영상을 마치고 실시간. 와! 아, 열쇠, 씨. 열쇠도. 이야, 땡땡놈. 눌렀어요. 엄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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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문 옆에 가서. 왜 그러시나요? 이번 제대로 하겠습니다. 이번 제대로. 이번엔 완전 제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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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제대로 했죠? 아니! 다 깰 때까지 영상 정지. 드디어 깼습니다. 그냥 여기 노란색이 정답이야. 9191. 9191. 9191 아니야? 9191. 9191. 919 뭐 이거 쉽잖아. 영원히 있는지 정답이. 1, 2, 3, 4, 1, 3, 4, 5, 6, 7, 아, 5, 6, 6, 7, 8, 9, 10, 11, 12, 13, 14.
14. 아니, 아니야? 아닌가요? 그럼 아니야? 아니에요? 1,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4, 15, 26, 17? 17. 잠깐만. 혹시 이거 말하는 거지? 맞네, 이거. 1, 2, 3, 4, 5, 6, 7, 8, 9. 9개 있네요. 9개. 9개. 맞잖아. 이거 정답이 뭐죠? 이거 정답이 뭘까? 혹시 3개 말하는 4개? 네, 잠깐만. 이게 여기 잠깐만요. 구멍 뚫려 있는데? 뭐지? 뭔가 이상한데? 아, 네모난 몇 개인지 알려줘. 네모남이 한 개잖아. 딱 한 개. 아니면 네모난 한 개. 딱 한 개. 딱 한 개. 야, 이거 그냥 오늘 영상 마칩니다, 그냥. 아, 이거 어떻게 보냐? 정답! 잠깐만. 1, 2, 3, 4, 5, 6, 7, 8, 9, 10, 11. 잠깐만. 21? 아, 모르겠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